애드센스 승인부터 수익화까지. 애드센스는 구글에서 운영하는 광고 서비스입니다. 블로그나 유튜브 등에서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애드센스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우선 웹사이트나 유튜브 채널이 있어야 하며 그 중요성은 매우 큽니다. 웹사이트의 경우 광고주들이 광고를 노출시키고자 하는 타겟 대상에 해당하는 사이트여야 하며 유튜브의 경우는 구독자 수와 조회수 등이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또한 컨텐츠의 질과 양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유용하고 독창적인 내용이며 사이트 전체가 광고로 가득 차 있지 않아야 합니다. 애드센스 승인을 받은 후에는 수익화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광고를 노출시켜 수익을 얻는 방법이 있지만 최근에는 제품 판매나 아마존 어소시에이트 등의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수익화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수익화를 위해서는 계속해서 컨텐츠를 업데이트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광고 성과를 분석하고 최적화 작업을 해나가야 합니다. 애드센스는 광고 수익을 얻기 위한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충분한 준비가 필요하며 수익화를 위해서는 꾸준한 노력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애드센스 승인을 받고 수익화를 시작한 후에는 광고 성과를 분석하고 개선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구글 애드센스 대시보드를 자주 확인하며 광고 클릭 수, 수익, 씨티알 광고, 클릭 비율 등을 분석해야 합니다. 또한 컨텐츠의 질과 양을 꾸준히 유지하며 광고와 내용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많은 광고는 사용자 경험을 해치기 때문에 광고 비율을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더불어 타겟 대상을 분석하여 광고 타겟팅을 최적화하는 작업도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구글 애드센스에서 제공하는 타겟팅 옵션을 활용하고 사용자 데이터를 수집하며 검색어 연구를 통해 타겟 대상을 파악해야 합니다. 애드센스 승인부터 수익화까지 준비와 노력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하지만 꾸준한 노력과 관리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블로거나 유튜버로서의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애드센스 승인부터 수익화까지의 과정은 준비와 노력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하지만 꾸준한 노력과 관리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으며 블로거나 유튜버로서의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타겟 대상을 분석하고 광고 타겟팅을 최적화하는 작업이 수익을 높이는 데에 큰 역할을 합니다. 구글 애드센스 대시보드를 자주 확인하여 광고 성과를 분석하고 사용자 경험을 고려한 광고 비율 조절과 내용의 질과 양 유지는 더 많은 수익 창출과 함께 성공적인 블로그나 유튜브 운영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애드센스 승인과 수익화를 위해서는 높은 퀄리티의 컨텐츠와 꾸준한 노력, 그리고 타겟 대상에 대한 분석과 광고, 타겟팅 최적화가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성공적인 블로거나 유튜버로서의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애드센스를 이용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은 이러한 과정을 철저히 준비하고 실행해 나가야 합니다. 좋은 컨텐츠와 광고, 타겟팅 최적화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애드센스. 하지만 수익 창출을 위해 무분별한 광고 노출은 오히려 사용자들의 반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 경험을 고려한 광고 비율 조절과 내용의 질과 양 유지가 중요합니다. 더불어 애드센스 이외에도 다양한 수익화 방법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랜드와의 협업이나 후원 모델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애드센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익화 방법을 고려하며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고려한 컨텐츠 제작을 지속적으로 해나가야 합니다. 애드센스 승인부터 수익화까지의 과정을 철저하게 준비하고 실행하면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자 경험을 고려한 광고 비율 조절과 내용의 질과 양 유지가 중요합니다. 애드센스 이외에도 다양한 수익화 방법을 고려하면서 사용자들의 만족도를 고려한 컨텐츠 제작을 지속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블로거나 유튜버로서의 성장과 성공적인 운영이 가능하며 끊임없이 최적화와 분석을 통해 더욱 효과적인 수익 창출을 이룰 수 있습니다.